자유 어디라고요? 자유 어디? 홍민, 아씨. 왔어요. 님이 어, 닉네임 뭐예요? 님 이거야? 와우. 와우. 와. 헐. <laughs> 와, 이 어마어마하다. 해드릴게요, 예. 아, 예. 해드려, 아, 잠시만요. 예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해드릴게요. <laughs> 받으세요, 그냥. 와, 야, 이거 캐시가 얼마치야, 이게. 와. <laughs> 이거, 와. 와, 대박이다. 아, 저는 부대원 안, 안 키워요, 저는. 죄송한데 저는 부대원을 안 키워서. <laughs> 야, 이게, 야, 캐시가 얼마야, 이게? 원 플러스 원 사면은 오천사백. 와, 스마트야? 크로우가 아니라 스마트야? 와, 야, 무기, 주무기 얼마냐? 한 개? 오천사백, 오천사백, 오천사백 하고. 이것도 아까 삼십일. 와, 야, 대략 이만원치 질렀어. 원샷, 오- 야, 그리고 원샷 백 개. 몰포 백 개. 와, 이거 대략 이만원이 넘, 이만원이 좀 넘는 것 같은데. 와. 와, 야, 이, 이런, 야, 씨, 내가 최고로 받아본 게, 씨. 최고로 좋게 받아본 게 그건데, 씨. 더확 천 개.
아, 캐릭터 갖고 싶은 거 <laughs> 진짜 주시게? 나 테라라요. 네, 저 테라라가 필요해요. 니마 샷건은 안 되나요? 아, 라플을 보내주시네. 아, 샷건이 필요한데. 아, 너무 그냥 물어보는 거래. 아, 씨. 아, 라플보다는 샷건을 주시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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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근데 와. 와, 형 초대, 초대. 어. 와! 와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와, 대박이다. 진짜. 아, 진짜 잠깐만. 야, 이거 모자 안 주나, 모자? 모자 안 주네? 아이씨. 아, 뭐, 괜찮아. 아, 나 있구나, 시험 모자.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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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이분은, 아, 이거는, 내가 이분한테는 어떻게 드릴 건 없고, 그냥, 예, 이거, 애청자 넣어드릴게요, 제가 그냥. 이거 별풍선으로 치면은 엄청나거든요. 한 몇, 몇백 개 되는데, 이분은 제가 뭐 그렇게 크게 해드릴 거는 없고, 애청자랑 제가 그냥 퀵뷰 일, 일주일에 하나 보내드릴게요, 또 제가. 와, 제가, 와, 저, 그렇게 제가 이거 받았다고 해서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건 없고. 내가 그래도 내가 할 수, 해줄, 수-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내가 다 해줄게. 와, 진짜 이렇게 크게 받아본다니, 와. 진짜 최소 만수르야, 진짜. 와. 와, 진짜 대박이다.
야, 진짜, 야, 테라라 진짜 얼마만에 써보는 거냐, 내가. <coughs> 테라라 진짜 내 방송 초창기 때, 씨, 그때 잠깐 쓰고, 어. 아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테라라를 한번 진짜, 와, 연산 보자. 아, 선물 받았어요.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이 테라를 주시네. 내 피통 왜 이래, 이거. 와, 피 삼백 이 집에. 와, 진짜, 테라 필살기 진짜 얼마만에 보냐, 이거. 와, 진짜 테라 필살기를 얼마만에 보냐, 내가. 이 벽돌도 되잖아, 이거. 아, 안 되네. 와, 진짜. 와, 대박이다. 어, 이거, 은행 턴 거 아니죠, 님? 님 은행 턴 거 아니죠? 선물 오십 개씩 달라고? 꼭 줘야 돼요? 어, 뭐야, 받고 있는데요? 뭐야? 아, 진짜. 와, 나 진짜 이렇게 받아도. 아, 라플보단 샷건을 주시지, 근데. 아, 이, 이게 하나가 단점이네, 어? 와! 녹화 중인데, 지금. 와, 잠시만. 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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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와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진짜 미쳤다. 어, 뭐야. 와. 예, 와. 와이에. 와이에, 와이에.
진짜. 아, 아, 이거는, 토니, 토니님, 이 형님이 조금 달라는데 어떡할까요? 줘, 줘도 되나요? 이건, 아니, 이거 진짜. 너 갑자기 왜 그래래? 아, 형님 왜요? 토니님, 토니중님. 와, 야, 개대박이다, 진짜. 맘대로 하라고요? 예, 알겠습니다. 형님이, 와, 아이고. 몰폭 필요 없고, 백발. 백발 열다섯 개 있네. 여자. 에? 줬는데, 이미. 알 바꿈. 아, 알이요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개대박이다, 진짜. 와. 와, 분악. 아. 다캐도 받았어, 나 다캐까지. 스나 곤, 와, 진짜. 와, 진짜 레전드다, 오늘. 방제를. 토니중님, 진짜 감사합니다. 와. 트랩을 끼까? 잠만. 아, 다캐 껴서. 다캐가 스나 산탄총 트랩 좋지. 그러면은, 얘한테, 씨, 좆될 뻔. 이거 분악이랑, 지뢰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와. 됐지, 이러면 된 거지. 와. 개쩐다. 야, 그거 뭐야, 왜 갑자기.